밤 열 시쯤 갑자기 찾아오세요. 한 달 동안 잘 지냈어?
이거 너무 슬픈데?
이래서 힘들지 저래서 힘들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
생리에 정말 라이프 사이클이 맞춰져 있네. 자타공인 생리통 퀸 김가원입니다.
축구공에 맞아 고환이 남아있을지 모르는 고환요정 허빈입니다.
동광불개 무통여정 유아름입니다.
연중무휴 발기요정 이상란입니다.
남자만 아는 고통, 여자만 아는 고통, 서로의 성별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리통 하면 김가원 아니겠습니까?
백미턴의 왕.
갑자기 아침에 연차 내면은 저거든요. 밤 열 시쯤 갑자기 찾아오세요. 가원아, 한 달 동안 잘 지냈어? 잘 잘 줄 알았니?
저는 없는 편이에요. 반차 내고 연차 내고 너무 안타까워요. 얼마나 아프면
아프면 어느 부위에서부터 막 바늘로 찌르는 이런
이 아래가 다 아파요. 찌르는 느낌도 있고 배탈 났나? 이렇게 착각이 드는 아픔이에요.
아,
배도 아리고 자궁과 질이 있을 것 같은 그 부위가 아린 느낌?
묘하게 이 허리 뒤쪽이 이렇게 아린다.
아리지, 아려. 아니야, 그거 아린 거야.
아니, 빠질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생리 첫날에 오는 게 대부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는 언니는 일주일이 아프다, 일주일이. 생리 전 증후군이 와서 아프고 생리 터지고 나서도 한 이, 삼 일이 계속 아픈 거지.
아,
배란통도 있어요. 심한 사람은 배란통 겪고 쉬었다가 생리통 겪고 쉬었다가 배란통 겪고.
생리통 겪고 쉬었다가 배란통 겪고.
약이나 이런 건 없나요?
진통제예요, 진통제.
저 티비에서 본 거 있어요. 그분들은 너무 아파서 병원에 실려갈 정도였어요. 아, 가족들이랑 같이 사는데 생리할 때에는 비누나 수건 따로 쓰는 거예요.
어...
그랬더니 쓰러질 정도로 아프던 사람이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많이 좋아졌다고.
제가 발견한 거는 <laughs> 누워있으면 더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새벽에 깨가지고 몽유병 환자처럼 거실에 이렇게 <laughs> 걸어다니면 좀 나아요, 저는.
그거 너무 슬픈데?
너무 슬퍼요.
배탈이랑 비슷하게 아프니까 전혀 안 마려워도 그냥 변기에 가서 앉아있는 거지.
아,
뭐가 나오기만 기도하는 거야. 차라리 뭐가 나와서 이 고통이 해소됐으면 좋겠다라고 변기에 앉아있거나 걸어다닙니다.
여자친구가 생리한다는 걸 내가 먼저 알아차렸다.
저를 엄청 좀 많이 싫어해요.
괴롭혀.
아니 나한테 왜 이래? <laughs> 말투나 이런 것들도 딱 이제 폭주하신다, 엄해지신다.
엄해지신다.
조심해줬으면 좋겠는 점.
어떻게 아픈데 이렇게 물어볼 때 설명이 안 돼요. 왜냐면 이 고통이랑 같은 걸 찾을 수가 없어.
음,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아, 그치, 그치.
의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분 컨셉이 십 초마다 한 번씩 바뀌는 거예요. 오호, 오호 이러다가 지금은 아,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나의 고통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아.
이래서 힘들지 저래서 힘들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까 가원님 고통 이해하려고 했잖아요.
아니, 가원님은 알잖아. 님 모르잖아요.
님도 모르잖아요. 아니다고 하는데 계속 아니라고 하잖아요. 남자 고통할 때 한번 보여줘요.
알려고 하지 마세요.
알려고 하지 마세요.
생리대가 되면은 내 자궁은 나랑 상의 없이 엄마들 준비했잖아, 혼자서. 그러니까 가슴이 좀 부풀어요. 음. 커지면서 아프단 말이야. 옷이나 브라에 스치잖아요.
작으니까.
그때도 이제 계속 아픈 거죠.
모물이라 그러나요? 그게 되게 크고 단단해지기는 해요.
어, 맞아.
그때 막 만진다거나 그러면은 되게 좀 기분이 좀 사실 아프진 않은데
멍든 느낌이지 않아요?
아픔을 모르면서 아픔을 모르면서 공감하고 우리 보고는 알려고 하지 말라 그러는 거지.
자, 공감이 안 되고 있어요.
미스 캐스팅!
나는 아픈데 기분은 안 나빠. 평소에도 이 정도였으면 좀 나았으니까.
남자로 생각해도 생리 같은 게 와서 고추가 커지면 와, 아프긴 한데 기분은 좋을 것 같아.
아프긴 한데 와,
뭔지는 아시나요 혹시?
저 처음 들어봤어요.
질에서 나오는 분비물 되게 스트레스 받는 게 팬티라이너를 깔아요. 팬티라이너 때문에 질 건강이 안 좋아져요. 질에 직접적으로 닿고 공기 순환도 잘 안 되고 또 냉이 나와요. 그거의 무한 반복이에요.
생리처럼 어떤 주기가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그냥 막 통은 또 따로 있어요?
아니 아니. 이건 그냥 항상.
아니요, 고통.
통은 없어요.
질 건강이 안 좋을 때만 나오는 거.
몸이 꼭 안 좋거나 질염이 있거나 이랬을 때만 냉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나올 수 있고 질염에 걸렸거나 외음부가 좀 안 좋거나 이러면 더 많이 나오죠.
더 많이 나오는. 어.
진짜 가끔 아랫배가 엄청 땡겨요. 안 그러세요? 저
아, 이분 무통이에요? 무통? 아무것도 아픈 게 없어. 공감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 우리 보고 자꾸 알라고 하지 말라고.
성욕이 별로 없는 편인데
나 성욕 엄청 강한데 이런 사람을 못 봤어. 항상 전제를 나는 성욕은 별로 없지만 이야기할게.
정말 딱 생리 시작했을 때 성욕이 생겨요. 이렇게 막 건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친구가 되게 고통스러워하면서 왜 평소에는 안 그러고 하지도 못하는데
생리에 정말 라이프 사이클이 맞춰져 있네.
화가 많이 나네요.
<laughs>
남자들의 고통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남자들 고통은 대표적으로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고장 날까 봐?
어, 이렇게 만지다 보면 어? 한 게 없어.
이 포경수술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엄마 따라가가지고
네.
그거를 고추에 맞았다고 하니까 너무 불쌍해.
아니 그 고통 알려고 하지 마세요.